연산군의 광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분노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그 분노의 뿌리는 어머니 폐비 윤씨의 죽음에 있었다. 이미 무오사화를 통해 사관들을 숙청하며 피해 숙청을 시작한 그는 이번엔 어머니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궁중 세력과 신료들을 정조준한다. 1506년 갑자사화는 그렇게 조선 전체를 공포로 몰아넣는다. 이 사건은 감정과 권력, 복수가 만들어낸 가장 잔혹한 정치의 기록이었다. 챕터 1. 죽은 자를 위한 복수. 폐비 윤씨는 성종의 총애를 받던 왕비였지만 질투와 정치적 긴장 속에 폐위되었다. 그녀는 결국 사약을 받고 목숨을 잃었고 아들인 연산군은 그 비극을 어린 나이에 목격했다. 하지만 당시 진실은 감춰졌고 연산군은 즉위 후에서야 어머니의 죽음이 단순한 병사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는 분노했다. 무오사화로 사관들을 처단한 그는 이제 어머니의 폐위를 주도하거나 지지했던 인물들과 그 후손들을 향해 칼날을 돌린다. 이 복수는 단지 개인적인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왕실의 위엄을 되찾기 위한 정치적 정의로 포장되며 조정을 뒤흔든다. 챕터 2. 인목대비와 중궁의 그림자. 연산군은 어머니 윤씨의 복위를 공식적으로 명령하며 정현왕후로 추존한다. 그러나 문제는 현재 중궁인 인목대비와의 위계 문제였다. 정현왕후가 정식 왕비로 복권되면 인목대비의 지위가 흔들릴 수 있었고 이는 궁중의 권력 균형에 혼란을 초래할 수밖에 없었다. 이 과정에서 윤씨 폐위에 직간접적으로 연루된 인물들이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다. 특히 폐비 사사에 관련된 상궁들, 궁녀들, 그리고 반대 세력의 유족들까지도 국모를 해친 죄인이라는 명목으로 처형되거나 유배된다. 왕의 감정이 곧 정의가 되던 시절 아무도 그 광기를 멈출 수 없었다. 챕터 3. 장녹수와 궁중의 변질. 연산군의 측근 중 하나였던 장녹수는 이 과정에서 핵심 인물로 떠오른다. 그녀는 연산군의 총애를 받으며 내명부를 장악했고 갑자사화 당시 숙청 작업에 깊이 관여했다. 폐비 윤씨에 대한 극단적인 감정이 장녹수를 통해 구체적인 숙청 명단으로 나타나기 시작한다. 기록에 따르면 장녹수는 폐비 윤씨를 모욕한 자들의 이름을 직접 작성해 연산군에게 올렸고 이는 그대로 사형 명령으로 이어졌다. 궁중의 권력이 비선에 의해 움직이는 시점, 조선의 정치는 이미 합리성과 명분을 잃고 있었다. 갑자사화는 권력의 사적 복수가 어떻게 제도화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다. 챕터 4. 피로 얼룩진 정의의 이름. 1506년 갑자사화는 절정에 달한다. 수많은 신료와 궁인들이 체포되었고 고문 끝에 허위 자백이 이어졌다. 가문 전체가 멸문지화를 당하는 사례도 발생했고 왕실의 내부는 공포와 침묵으로 가득 찼다. 조정은 마치 윤씨 복권이라는 명분을 내세운 숙청 기계처럼 움직였다. 그러나 민심은 달랐다.
백성들은 연산군의 복수에 동의하지 않았고 오히려 왕의 광기에 대한 두려움이 퍼져나갔다. 갑자사화는 왕의 권위를 드높이기는커녕 민심과 조정 양쪽 모두에서 신뢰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낳았다. 마무리. 갑자사화는 어머니를 위한 복수라는 명분 아래 수많은 생명을 앗아간 조선 정치사의 비극이었다. 왕의 감정이 곧 정의가 되는 순간 조선은 이성을 잃었고 그 결과는 피로 얼룩진 역사로 남았다. 폐비 윤씨의 복권은 진실의 회복이 아닌 또 다른 비극의 시작이었다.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